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제가 다음 주에는 영국에 가요. 영국 굿우드 페스티벌에 가는데 제 돈 써서 가는 겁니다. 아주 꼼꼼하게 준비해서 제가 다 잘 찍을 테니까 요거 놓치지 않고 보시려면은 구독 꼭 누르세요. 아마 굿우드 관련 영상이 칠월 십사일 정도부터 올라가게 될 거예요. 놀라운 차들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놓치지 않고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얘기 시작합니다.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제가 영국 굿우드 페스티벌까지 굳이 가는 이유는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아이오닉 파이브 엔 요거를 가장 먼저 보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제가 이미 뭐 다 아시다시피 이브이식스 지티 타고 있잖아요. 오백팔십오 마력 전기차. 요거 아주 멋지고 아주 만족감이 좋습니다. 그냥 슬슬 출퇴근할 때도 육상선수가 그냥 한강공원 조깅하는 느낌 뭐 요런 걸로 그냥 출퇴근하고 이렇게 슬슬 달리다가 가끔 이렇게 지티 버튼 뚝 눌러가지고 쫙 달려보고 뭐 이러는데 아주 만족스럽게 타고 있습니다. 요 이브이식스 지티가 작년 굿우드 페스티벌에서 질주를 막 했었죠. 그로부터 딱 일 년 후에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 같은 장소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거는 일 년이에요. 일 년. 왜 기아의 고성능 전기차 이브이식스 지티보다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엔은 일 년이나 더 걸려서 차를 만들어 내놨느냐. 현대 기아 자동차인데 좋은 거 있으면 현대 먼저 주는 거 아니냐? 왜 기아 먼저 줬냐? 그리고 왜 현대자동차는 일 년이나 이걸 더 걸려서 만들었냐라고 이제 현대자동차 고위 임원한테 이렇게 물어봤더니 N은 서킷에서 즐거워야 되는 차다. 서킷에서 걱정되고 그러면 N이 아니야. 왜 일 년이나 더 걸렸는지 타보면 알 거다. 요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제가 이브이식스 지티 타면서 거의 만족하면서 타긴 하는데 요게 서킷에 저가 한번 나갔다가 이제 바퀴가 좀 휘어지고 뭐 저도 약간 좀 이렇게 망신당하고 뭐 이런 일이 좀 있었죠. 자, 아이오닉 파이브 엔은 기아 이브이식스 지티의 현대차 버전 정도, 요 정도가 아닙니다. 일단 기아 이브이식스 지티 요거보다 파워가 세요. 이브이식스 지티 오백팔십오 마력 요것도 엄청나잖아요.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 엔은 육백 마력을 넘어서 육백오십 마력 정도까지 예상되고 있어요. 그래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는데 이브이식스 지티가 삼 점 오 초 걸렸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 엔은 뭐 삼 점 사 초, 삼 점 삼 초 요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 엔의 매력은 이런 숫자들이 아니에요. 아반떼 N이나 벨로스터 N이나 봐봐요. 숫자 같은 거 이런 걸로 어필하고 막 이런 게 아니었잖아. 서킷 주행할 때 자신감, 그리고 질주 감성, 뭐 요런 게 장점이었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 엔도 이런 스포츠카스러움 요런 것들을 잔뜩 집어넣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인공적으로 변속 느낌을 집어넣었다는 거죠. 전기차는 변속기가 없잖아요. 그냥 일단 딱 물고 그냥 계속 달리는 거잖아. 아이오닉 파이브 엔도 변속기 없어요. 근데 변속 느낌을 아반떼 N 팔 단 자동 변속기 들어간 거 요거처럼 만들어서 넣었다고 해요. 작년에 제가 독일 가서 알엔 이십이 이 요 롤링 랩 요거를 서킷에서 이렇게 몰아보면서 야, 이거 전기차인데 어떻게 팔 단 변속기 달린 것처럼 막 경주차 느낌 비슷한 거를 이렇게 잘 넣었다, 예, 요렇게 느끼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요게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독일에서 알엔 이십이 이 서킷에서 요거 타봤을 때 들었던 다양한 인공배기 사운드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도 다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가장 기대가 되는 거는 이 든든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일 년이나 더 걸려서 막 담금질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하는 든든한 하체. 이 전기차가 무게가 많이 나가잖아요. 배터리가 무겁기 때문에 이 톤이 그냥 훌쩍 넘는단 말이에요. 이 거구가 뉘르부르크링, 세계에서 가장 가혹한 서킷이라고 하는 뉘르부르크링을 수도 없이 막 달리면서 담금질을 했다고 하니까 일단 기대가 되고요. N 최초의 전기차고 N 최초의 사륜구동이기도 하고 N 최초로 육백 마력 이상의 고성능이기도 하잖아요. 네 바퀴에 육백 마력을 어떻게 제어해야지 이 톤이 넘는 이 거구가 서킷에서 이렇게 재미지고 막 이렇게 갖고 놀 수 있게 되는지 요거를 제대로 보여줄 거라고 합니다. 일단 뒷바퀴 사이에 뒷바퀴 양쪽을 제어하는 이 디퍼런셜 기어 요런 거 대신에 클러치를 넣었다고 해요. 원래는 디퍼런셜 넣고 디퍼런셜을 뭐 잠궜다가 풀었다가 하면서 뭐 이게 엘에스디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거 대신에 양쪽에 클러치로 요거를 쥐었다 풀었다 이렇게 하는 구조라고 합니다. 완전히 구조가 다른 만큼 완전히 다른 맛을 낸다고 하거든요. 요 기술도 작년에 제가 알엔 이십이 요거 롤링랩 타봤을 때 잠깐 느껴봤는데 코너링 할 때 이 네 바퀴 제어하는 요 수준이 제가 이거 감히 람보르기니 수준이다, 슈퍼카 수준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것도 <laughs> 아이오닉 파이브 N에 들어간다고 하고, 게다가 뒷바퀴 양쪽 꽉 잠그고 쫙 달리면은 드리프트 쫙 하는 거, 아 요런 게 다 아이오닉 파이브 N에 들어갔다고 하니까 이게 기대가 안 될 수가 없지. 저는 요 새로운 개념의 네 바퀴 제어, 듀얼 클러치로 뒷바퀴 제어하고 뭐 요게 가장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요게 막 드리프트가 되기 때문에 굿우드 페스티벌에 거기를 이렇게 드리프트를 막 해가지고 아이오닉 파이브 N이 나오지 않을까 요런 기대를 하면서 제가 영국까지 날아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회생제동도 기존에 있던 회생제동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회생제동이 들어간다. 일반 도로에서는 거의 브레이크 밟은 일이 없을 정도로 강력한 회생제동이 이렇게 단계별로 조절이 된다. 요것도 좀 기대가 됩니다.
미디어오토.
다 아시다시피 아이오닉 파이브 N은 아이오닉 파이브를 기반으로 만듭니다. N은 언제나 일반 버전이 있고 그 위에 스페셜 버전으로 N을 이렇게 만들어 왔잖아요. 아직 N 전용 모델 이런 건 없죠. 위장막이 이렇게 씌워져 있지만 대충 뭐 보이죠? 이 펜더가 조금 이렇게 팽팽하게 부풀려져 있고 더 당당하게 보이고 바퀴도 더 커져서 휠아치에 안에 꽉 들어차죠. 앞뒤 범퍼도 N답게 더 과격하게 이렇게 생긴 것 같잖아요. 그리고 외관의 가장 큰 변화가 뒤에 와이퍼가 들어갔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와이퍼 필요 없다 이랬었는데 와이퍼가 들어간 것도 특징이고, 그리고 실내도 약간 달라요. 대시보드는 뭐 아이오닉 파이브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실내 소재 같은 거 이런 거를 탄소 섬유라든지 좀 가벼운 느낌으로 경주차 느낌 내면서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했고, 센터 콘솔이 아이오닉 파이브랑은 완전히 달라요. 아이오닉 파이브는 좀 간결하게 있어서 앞뒤로 막 움직이고 뭐 이런 게 특징이었잖아요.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 N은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안 합니다. 이 센터 콘솔이 좀 크더라고. 그리고 앞에 버튼도 좀 몇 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게 딱 고정이 돼 있어요. 제가 본 것처럼 말씀드리는데 이거 제가 본 거 아니에요. 이거 예, 제가 꿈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타보고 이렇게 형이 잠깐 그래가지고 잠깐 에이 이게 이거예요.
타봤지 대가.
그리고 시트 딱 앉았더니 이브이식스 지티 거랑 나는 같은 회사 거 같아. 스웨이드로 만든 버킷 시트 이런 거 딱 들어갔는데 제가 몸을 딱 들이미니까 익숙한 느낌이었어요. 대신 요 여기 요 목 뒤에 여기에 이제 N이 딱 박혀있죠. N. 근데 요 N이 아주 중요한 곳에도 요 N이 딱 찍혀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가장 힘이 빠져 보였던 요 운전대, 요게 H 안 넣고 점점점점 요거 처음 나온 게 아이오닉 파이브였잖아요. 정의선 회장이 아이오닉 파이브 품평을 하다가 야, 운전대 H 이렇게 넣는 거는 세계적으로 무슨 규정이 있는 거냐, 요게 운전자한테는 가장 이렇게 중요한 부위인데 여기에 굳이 우리 회사 마크를 이렇게 넣는 게 이게 자동차 회사한테는 좋지 이게 운전자한테 과연 도움이 되겠느냐, 이거 중요한 위치니까 운전자한테 조금이라도 좀 더 유용한 뭔가를 넣을 수 있게 한번 고민을 해보자라고 이 회장님이 얘기를 하니까 이거 확 바뀌어가지고 H 띄어내고서는 똥똥똥똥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H의 모스부호가 이렇게 똥똥똥똥 들어간 거죠. 근데 이거 보세요. 이거 스테이션 B의 강병희 선수가 독일에 먼저 가서 아이오닉 파이브 N을 잠깐 몰아보는 영상인데 운전대를 이렇게 위장 테이프로 꼼꼼하게 감싸놨는데 운전대 형상이 일단 다르죠, 아이오닉 파이브랑. 그리고 여기 가운데 아주 중요한 게 이렇게 딱 박혀 있으니까 이거 꼼꼼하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위장 테이프로 해놨을 거 아니야. 요거 먼저 얘기하면 보안에 걸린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거, 이거 끊어. 여기서 여기서 끊어.
띠리릭 띠리릭.
요 아이오닉 파이브 N을 예, 우리 브라더 예, 김기욱이 산다고 합니다. 예, 김기욱이 산다는 거는 곧 내 차나 다름없기 때문에 요걸 갖고 예, 서킷을 막 주름 잡으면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찍고 영상 이렇게 요런 것들이 막 기대되고 그러면서, 참고로 이 김기욱은 저랑 사무실 이렇게 함께 쓰고 있는 거는 다 아시죠? 저랑 매일매일 보는 사이이기도 해서. 그리고 이 김기욱 대표님은 미디어오토의 운영사 주식회사 유소포니의 대표님이시기도 합니다. 이 김기욱 대표님. 또 유소포니에서 우리 채널을 이렇게 운영을 해준 지가 대략 한 두 달 정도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요 영상 만들고 요 운영하는 회사가 바뀐 게 별로 티가 안 났죠? 알아채신 분들은 알아채시겠지만 저는 지금 이제 혼자 좀 홀가분하게 이렇게 해외 출장도 다니고 그리고 콘텐츠에만 신경 쓰고 좀 홀가분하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콘텐츠만 만드는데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미디어오토.
여튼 아이오닉 파이브 N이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영국 굿우드 페스티벌의 생생한 현장 느낌을 놓치지 않고 보시려면 구독, 예, 구독 꼭 눌러주시고, 그 외에 이번 쇼에 여러 차들이 또 나오거든요. 요것도 다 보내드릴 거예요. 이네오스 아시죠? 이네오스 그레나디어. 이거 영국 갑부 아저씨가 이거 열받아가지고 만든 차 이네오스 그레나디어. 요거의 픽업 트럭 버전이 요 굿우드 페스티벌에 이번에 나온다고 합니다. 이네오스 쿼드마스터? 뭐 요런 이름이랬는데 요거 딱 제가 이거, 아 이거 보니까 또 이게 또 끌리네. 제가 사실 이네오스 그레나디어 살려고 이렇게 줄 섰거든요. 근데 제가 리뷰를 하고 막 이러면서 그래 이 차다. 마지막 내연기관으로 이네오스 그레나디어 이렇게 딱 집에 놔두고 나머지는 전기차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타고 요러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네오스 그레나디어를 요걸 사기로 했는데 그레나디어 픽업 트럭 버전 쿼드마스터 요거를 또 보니까 또 이게 더 좋을 것 같고 그러네. 픽업 트럭이 더 쓸모가 좋고 뭐 이러지 않나? 세금도 더 싸고 요걸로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다가 픽업 트럭은 또 일 차선 못 가고 또 이 차선, 삼 차선으로 가야 되니까 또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냥, 그냥 그레나디어로 그냥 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튼 오늘 요 끝부분이 조금 너저분하게 됐는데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